예, 전량이요.
매도했어?
무려 삼천이백만, 삼천, 하여간 삼천만, 삼천이백만 주가 넘는 어마어마한 주식을 전량 매도했어요.
어 그래요?
이거 뭐야 이거?
어어.
진짜 큰 손인데.
야, 이거 안 좋은데 시그널.
뭐야?
자, 그 다음에 엊그제는 피터 틸이라고 하는 또 사모펀드의 전설이 음. 엔비디아 주식을 또 전량 매도했어요.
응?
어?
그리고 또 한 일, 이 주 전에는 영화 빅숏 아시죠? 빅숏. 예, 빅숏.
네, 빅숏.
그게, 그게 이제 실존 인물이 마이클 버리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왜 유명하냐면 서브프라임 때 터져가지고 전 세계가 금융위기로 몰아가지 않았습니까?
음.
네.
그거를 예측해서 떨어지는 거에 베팅했던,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던, 그러니까 지옥을 예상하는 예언가 이런 별칭을 얻을 정도로 떨어지는 건 기가 막히게 맞춘다라고 하는
예측했잖아. 어. 네. 어. 네.
어 예.
사람인데 이 사람이 엔비디아 떨어지는 거에 베팅을 했어요.
음.
근데 엔비디아가 지금 주가가 백팔십 불 조금 넘거든요.
와.
근데 백십 불까지 떨어진다에 베팅을 한 거예요.
네. 아유, 이 망했네.
어이구.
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계속 시장에서 쏟-, 쏟아지니까
아 네.
어.
선수들이 현재